누가 짜 맞추려고 해도 그 시간대를 못 맞추는 거야. 이건 전광훈 목사님의 민감함과 조나단 목사의 테크닉한 이것이 역사가 나타난 거예요. 전광훈 목사 빨리 올라가. 나 조나단 목사 올라가 지금. <laughs> 그래가지고 올라가서 그랬는데 그 시간이 딱 맞은 거야. 그랬는데 우리 또 청교도 신학 얼마나 또 영성이 많아. 다빈이 엄마 있잖아. 다빈이 엄마, 손다빈, 이은경 간사가 그거를 요쪽 내가 또 확인했어. 이거 편집 아니지? 맞지? 오늘 내가 전화 또 확인했어. 그러니까 동시에 뜬 거야 이게. 이재명 축복기도는 장종현 이쪽 틀고 우리는 비판하고 있고, 근데 저쪽에서는 장종현 축도하는 게 한국교회 목사님들, 오정현 목사님 정말 진짜 사랑의 교회 교인들 성도들 나 욕하지 말아요. 이재명이가 어떤 인간인지 여러분 모릅니까? 자, 일단 그 영상을 한번 틀어줘 봐요. 내가 소리 지르는 거 하고 저쪽에 축도하는 거 하고 요거를, 야, 난 저 봐요. 이걸 뭐 올라가서 막 틀었어.
왜?
시덕거리고.
왜요? 아니, 박찬대 원내대표님이 성령 충만한 분이야.
자, 장종현 축복 기도하는 거 봐요.
그런 다 놔둬도 돼.
예?
그러니까 놔둬도 되고.
놔둬도
야! 할 때 저기 나왔어요.
때에 따라 솔로몬 같은 지혜를 주셔서 어려움이 닥칠 때마다 피할 길을 주시고 하나님께서
야! 내가 소리 질렀는데 여기 이게 떴어. 난 절대 몰라요. 난 몰라. 이거 봐요. 축도하잖아 여기.
믿음으로 아버지 주님께 베드로와 같이 활짝 열린 것처럼 대표님에게
야, 씨. 여기는 지금 장종현을 비판하고 이재명을 때려잡는데 여기선 또 축도를 하고 있어요 지금.
건강한 기독교, 건강한
자, 여러분.
어려움을 당하는 이 시점에 모든 것을
나, 난 소리 지르고 있잖아 지금.
박찬대 의원을 내가
아니, 둘 중에 하나 결정하십시오. 자, 여러분, 한국교회 목사님들, 이번에 광화문에 오신 성도 여러분, 장종현을 비판하는 편을 설 겁니까? 장종현이 축도하는 저편에 설 겁니까? 이건 둘, 양쪽이 완전히 극과 극이잖아요. 한국교회 성도들이요. 아니, 목사가 또 바르, 바르게 가르쳐주면은, 아, 이거 우리 목사가 잘못됐네, 이거 틀려먹었네. 아니, 어떻게 저런 영상을 저 순간적으로 찍었을까? 아, 그 역시 손다빈 엄마가 청교도 신학에 간사하더니 영감이 있어. 아니, 내가 야! 소리 지르고 난리 치는데 저쪽에서 축도하게 뜬 거예요. 야, 이건 진짜 이건 하나님 역사한 거 아닙니까? 나도 지금 기절 조풍에 나도 놀래가지고 나도 놀랬어요.